신호를 좀 받을게요. 저 앞에 나가서. 두 분 다 기름은 다 있으세요 지금?
네, 다 놓고 왔어요.
아, 네네. 미치겠다. 장갑을 안 꼈다. <laughs>
천천히 하시죠.
와, 존재감 있다, 존재감. 예. 아, 이거 달리니까 좀 시원하네.
어, 그러게.
예. 아, 근데 제가 뵙고 인사를 좀 먼저 좀 드리려고 했었는데, 저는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어, 나이를 말씀하셔가지고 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 <laughs>
아, 저는
네. 아, 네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진짜 또 재밌게 또 라이딩 할 수 있겠네요.
아,
<laughs> 두 분은 주말마다 계속 라이딩 나오세요? 어? 잠시 진입금지가 나왔는데?
뒤에 로타리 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와, 엘란이 돌아다니네요, 갑자기.
와, 엘라.
와, 죽이네. 와. 어, 저는 이제 주말에도 이제 일을 하- 하고 연차를 쓰거나 바꿀 수가 있어서 주말에는 잘 탈 수도 있고 못 탈 수도 있고 그래요, 지금.
네. 네. 어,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날이 더워가지고 평일 반팔이 위주로 다니는 것 같아요.
네. 평일 반발이요. 어, 저는 주말에 탈 때도 있고 못 탈 때도 있는데 그 타는 틈을 이용해서 촬영도 하고 <laughs> 그런 걸 좀 많이 느껴요.
아,
뭐 십 년 넘게 이렇게 좀 타다 보니까 그 이제 갈만한 장소가 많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장소가 혹시 뭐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데 좀 있어요?
제가 저번에 아세요?
네.
경주 월정교.
월정교 알죠? 예.
네, 거기를 저, 저도 이제 바이크를 탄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거, 거기를 가보니까 저도 뭐 맨날 늘 가던 데가 울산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경주 고분단지.
어, 네네네. 어, 경주 쪽 많이 가시네.
네, 그리고 근데 저는 또 집이 여기 서창하고 아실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쪽 근방에 사는데 이제 거기 살면 저는 뭐 송정, 일광, 기장, 해운대, 달맞이.
예. 어, 그쪽도 알죠. 네. 형제님은 어디 좀 많이 다니세요?
저는 대구에서 내려와가지고 길을 잘 모르다가 그러다가 초창기에 이제 기억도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요, 그거. 예, 예.
네, 어디 좋은데 어디냐고 알려달라고 막 그랬는데 처음에 어떤 분 가보느라 해가지고 제가 원동 이쪽으로 갔는데 그때가 하필 원동 축제였나?
<laughs> 네. 예.
막 그러다 보니
어, 매화축제 할 때. 예.
일이 엄청 막히더라고요.
<laughs>
무슨 맥주 드시러 간 데 있잖아요. 무슨 그 독일 마을?
아, 네네. 남해, 남해.
네, 아, 저 신형 아이스 타고, 아, 나 거기 무조건 가야 되겠다라는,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네. <laughs> 아, 그 좀 예쁘게 잘 담겼었나요? 영상이?
아, 네, 그거, 솔직히 제가 조금 뭐, 인트로 영상 이런 것도 되게 조금 하는데, 그거는 다 왔어요.
네. <laughs> 이제 실투하게 된다.
<laughs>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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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아, 예.
그, 그래서, 그, 가끔 이제, 어, 좋아요도 눌러야 되는데, 그런 거는 이제 솔직히 깜빡하는데, 그거는 눌렀어요.
아, 진짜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잘 안 누르는 편이거든요.
네네네.
그러다가 그때 한번 제주도 한번 가셔가지고 그래서 막 유채꽃인가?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막 노란 꽃 해서 막 정말 잘 나오시길래
<laughs> 아, 너무, 너무 부끄럽다, 이렇게 얘기 들으니까.
이하는데 갑자기 딱 올라와서 구독과 좋아요 바로 구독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때 그 기억나요. 그 밑에 댓글에 유채꽃 사이에서 나와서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거 너무 보고 웃겼다면서.
예.
네, 그 말이 그래서 저도 기억이 나네요, 그 댓글이. 아, 진짜 부끄럽다. <laughs>
어, 여기는 그, 기억자 장손님 그, 동영상 중에 많이 나오던데 아니겠습니까?
예. 어, 맞아요. 정말, 예.
네.
정말 많이 나오던데. <laughs> 민재님은 여기 처음 오시겠다, 그죠?
어, 아니요. 저도, 아, 아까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그 원동 할리스도 한 번씩 가고, 가기 전에, 이제 올라가기 전에 보면 또 좌측에 카페 하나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래. 예. 네.
혹시 아실런가 모르겠는데, 거기 이제 자주 가요.
네네네. 아, 가는 길에.
네. 그래서 이제 매화마을은 솔직히 이제 기억자 장수님 영상 보면서 알게 되고,
어, 그러셨구나. 근데 저도 그 매화마을 얘기는 많이 했는데 실제 축제할 때 안에 들어가 보지는 못했어요, 아직까지.
네. 아, <laughs> 네, 할리스 거기서 한번 진짜 엄청 놀랐는데 거기 할리스 맞은편에 이제 바로 앞에 양봉장이
예. 네. 네. 양동장.
네.
아, <laughs> 아, 저 그거 있는지 몰랐는데, 저는.
와,
예.
거기 보시면 지금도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어, 어, 시꺼맸겠다, 진짜.
혹시 쏘이셨나요? 아, 다행히 쏘이진 않았어요. 아, 다행이네요.
<laughs> 어, 확실히 이제 안에 들어오니까 좀 덜 덥네요.
어, 그렇네요.
예.
시원하네요.
예.
<laughs>
좋다. <laughs> 속도 좀 느리죠?
아, 아니요, 괜찮아요. 어, 딱 좋은데요, 뭐.
괜찮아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페이스에 제가 원래 좀 뭐 속도를 그렇게 많이 내고 다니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영상에서 알식스 타고 다니는 거 보면 엄청 많이 내고 다니는 것 같지만 또 그렇지 않거든요, 또.
그, 그것도 다 편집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아니요. 근데 그건 진짜 찐이에요. 그래. <laughs> 사실 그게 좀 되게 걱정이 많이 돼요. 제가 그러니까 단체 주행을 해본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 예.
예, 저는 이제 바이크 자체를 이제 지인들하고만 이렇게 타오다 보니까 뭐 제일 많이 탔을 때가 한 여섯 명 정도. 예.
어,
근데 이렇게 또 모임 또 하고 나니까는 그렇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게 됐더라고요, 보니까.
맞아요.
<laughs> 예. 와, 그러면 지금 민재님은 지금 일 년 바이크 탄 지 경력이 일 년인데 지금 알식스 타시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저도 뭐 무조건 알식스를 탄 게 아니라 처음에 지엑스엑스 알 백이십오를 저도 그냥 저도 뭐 고등학생 때 이랬는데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이제 뭐 퍼파에 이제 바람 차가지고 늦바람 들어가지고 바이크 타는데 제가 학교 안덕 쪽을 다녔거든요, 울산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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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네, 근데 이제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아, 아버지 죄송한데 너무 멀어서 그런데 자취를 좀 시켜주시면 안 되겠냐 말씀을 드리니까 안 된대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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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요? 하니까 자기는 심리도 예전에 걸어 다녔대요, 학교를.
예. 예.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와, 순간 너무 이제 뭐 이해, 그러니까 머릿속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마음속으로는 막 갑자기 이렇게 울컥하는 거예요.
예. 예.
와, 네.
<laughs>
다른 애들은 다 하는데 아이 모르겠다. 아르바이트를 무조건 무작정 시작했죠.
예.
근데 아는 친구가 갑자기 무슨 알쓰리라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지금은 뭐 잘 아는데 알쓰리라는 걸 딱 타고 보니까 야 이거 뭔데? 하니까 알쓰리다. 이 혹시 뭐 어떻게 뭐 빠르나 하니까 야 삼백 씨씨다. 야 삼백 씨씨가 뭔데 하니까 야 속도가 백구십이 넘어간다 막 하면서 와 맞나 이러면서 야 니도 알쓰리한테 사라. 근데 솔직히 저는 뭐 면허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이제 학생들 하면은 이제 아는 게 해봐야 뭐 엑시브, 씨비알.
예. 예. 네.
그래서 아 씨비알을 사기에는 또 보니까 요즘 무슨 전자장비가 또 많이 추가된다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이오에는 이제 알 백이십오가 전자장비 에이비에스가 있으니까 사려고 찾아보니까 무슨 중고가 없는 거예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알 백이십오가 그때 당시에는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예. 예.
그래서 덜컥 그거를 새 걸 내려가지고 이제 타다가 한 두 달, 두 달 만에 오천 킬로미터 타고 <laughs> 그 통학길이 멀다 보니까 이제 보니까 그 기억저장소님도 이제 가끔 출퇴근 티맥스로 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 에업 되시던데요.
예. 두 달 만에. <laughs> 두, 예. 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저도 제법 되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타다가 어, 막 기변병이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알쓰리로 가자 해서 알쓰리도 만 킬로 타고 팔고 그러다가 이제 좀 안타깝게 제가 강제 기변을 하게 됐거든요.
예. 예.
그 신호위반 차에 받쳐버려가지고.
아. 아이고.
와, 네, 진짜 그때는 진짜 이 주마등처럼 딱 스쳐 지나가더라고.
아.
와, 나 큰일 났다 하면서.
예.
그런데 이제 병원에서 완치가 되고 이제 끊을 수가 없잖아요. 알잖아요, 저도.
어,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어, 알죠, 알죠.
네, 그래서 야, 안 되겠다. 그래, 알식스 한번 보자 하면서 이제 신형 사기에는 그때 당시엔 돈이 없고
예.
그렇죠.
구형 알식스를 사야 되겠다. 그 아는 센터에서 또 형님이 뭐 관리를 잘 하던 게 있다 그래서 그거를 타다가 이제
예. 네.
속도 좀 낮출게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
예, 그게 두 달도 못 가가지고 기억자 장소님 그 유튜브 알식스 한 두세 번 돌려봤어요, 진짜로.
네.
그, 그 뭐고 알식스 그 네, 요시무라 무슨 그 다는 거부터 테크 그거 한 여러 번 봤어요, 제 진짜.
아? 리뷰. 아. 아. <laughs>
그 세차하시는 거부터 와, 나 진짜 이거 사야 되는데 꿈에서 나오더라고요. 아이, 모르, 모르겠다 하면서.
아니, 그 사고 근데 나셨는데 진짜 보통은 이제 그렇게 뭐 되게 놀라셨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 상황 되면 트라우마 생겨서 바이크 접는 사람들도 좀 있으시거든요, 사실은.
예. 예, 그렇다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또 이제 그거죠. 내가 사고를 냈으면은 또 이제 그게 또 심할 수 있는데 저는 피해자니까 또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래도 크게 사고 안 나셔서 다행이다, 그래도.
예, 그래가지고, 예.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심을 한다더라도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신호 위반하는 차량 때문에 부딪힐 수도 있고, 예, 진짜 다칠 수 있는 경우는 정말 여러 가지라서.
맞아요.
예.
예. 아, 사실은 듀카티는 그러니까 저, 저는 한 번도 진짜 제대로 타본 적이 없어요. 아, 그냥 아예 타본 적이 없어요.
네네네.
예, 좀 이게 뭐 장단점이 있어요. 듀카티라는 장르 그 브랜드 쪽이.
어, 듀카티라는 브랜드를 이제 제가 접하고 나서 이제 저도 이제 대한민국 대부분의 남자 라이더들이 그렇듯이 처음에 로망은 이제 R차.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다 그렇게 시작하는데 이제 R차도 타보고 네이키드도 타보고 이것저것 다 타보다 보니까
예.
음.
우연찮게 이제 몬스터라는 바이크를 한번 접하게 된 후로부터는 느꼈습니다.
네.
아, 이래서 듀카티를 타는구나.
어, 그런 약간 느낌이 있나 보네.
네, 솔직히 말해서 뭐 그 정비성도 안 좋고 또 좀 국제에 비해서 비싸고 약간 잔고장도 많이 나고 근데 그거를 씹어먹을 정도의 재미가 있어요.
어, 어, 진짜 그렇게 말하고 니까 너무 궁금하다. 예.
재밌게 만드는데 이제 집중하는 바이크.
어,
어,
듀카티 근데, 아, 여기 조금 이 코너가 조금 급격합니다.
네, 여기 진짜 디아벨로 처음에 왔을 때 못 돌아가겠더라고요.
예. <laughs>
갑자기 뜬금없는 말이긴 한데 기억자 장소님 약간 영상에 보면은 약간 표준어만 쓰던데 금방 그 급격합니다.
네.
<laughs> 좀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에요.
<laughs> 아니, <laughs>
어, 어,
나는 나도 서울 서울 분인 줄 아셨, 알았어요.
아, 예.
예, 예, 저, 저도 이제 표준어를 잘 안 쓰시길래 아, 이쪽 사람이 아닌가 보다.
아, 사실 이쪽 사람이 이 세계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laughs> 그냥 아니, 원래 처음에 첫 영상을 보면은 막 사투리를 많이 썼어요.
네.
근데 제 나름대로 이렇게 저도 제 나름대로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게 뭔가 그냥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플랫폼 자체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는 플랫폼인데 네가 사투리를 쓰면은 그 사람들이 공감을 할 수 있겠느냐. 티비에서 봐도 뭐 뉴스나 이런 걸 봐도 보면은 예, 사투리를 안 쓰잖아요, 뉴스에서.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 듣고 나니까 아, 그게 그런가 싶어서 이제 그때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많이 말을 하는 게 편해지긴 했는데 어, 조금 더 편하게 하려면 사투리를 좀 섞어가면서 이제, 아, 사투리를 그냥 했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네.
그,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또 만나자마자 또 이렇게 또 막 사투리 막 남발하고 막 두 분이서 또 이렇게, 예? 뭐 혼란을 또 겪고. <laughs> 예.
어, 그쵸. 뭐 유튜브 심의를 지켜야 되니까.
<laughs> 예.
그쵸. 예, 이, 인정합니다.
<laughs> 네.
음, 근데 그건 그렇고 그때 티맥스 풀배기 바꾸신 거는 엄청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때 그 뭐 중고로 아시는 분한테 사가지고 바꾼 거 봤는데.
네. 아, 내나 그 티맥 타던 친구.
예, 예, 예.
예, 그 친구한테 샀잖아요, 제가. 예.
아,
그, 아니, 처음에 저도 그냥 원래 배기를 바꿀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조용하고 그냥 그런 게 좋아가지고.
네, 맨날 말, 그 영상 하실 때마다 나는 순정이 좋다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알식스도 안, 바, 안 바뀌시는 줄 알았는데 바꾸시는 거 보고 어?
예, 예. 예, 예. <laughs> 예.
뭐지? 이분 왜 말이 약간 다르지?
<laughs> 음.
아, 내, 내만 느낀 게 아니었네요.
<laughs> 예, 예.
조용한 게 좋다 하시는데 갑자기 그 커뮤니티에 머플러 사진이 올라. <laughs>
아, 저도 그거 보고 아, 역시 오토바이 꽃은 머플러지.
<laughs> 예. 아, <laughs> 아, 이게 진짜, 아니, 처음에 진짜 바꿀 생각 없다가 이제 순정 소리도 듣다 보니까는 뭔가 좀, 어, 지겨운 느낌도 있고, 이제 오래 타다 보니까, 예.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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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또 그참에 친구가 이제 뭐 바이크를 팔면서 머플러를 이제 같이 파는데 뭔가 지금 이 바이크랑 같이 파, 묶어서 팔면은 머플러 값을 제 값을 못 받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사면은 그래도 좀 제가 바이크 타는데 더 재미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일단 바꾸게 됐는데 처음에 얘기했던 그런 말이랑 좀 초지일관하지 못한 것 같아서 좀 <laughs> 예, 예.
아, 뭐 저희도 항상 소리 일가 못한 점 죄송합니다. 뭐 그럴 수 있죠.
아, 인간, 인간적이어서 정말 좋아요.
예. 아, <laughs> 아, 그렇습니다.
진정한 라이더십니다. 갑자기 그것도 생각납니다.
어떤 거요? <laughs>
오르막에서 유턴해.
아, 유턴하는 거.
아, <laughs> 아, 그거.
오르막을 올라간다.
<laughs>
근데 호랑이가 나타났다.
아, 근데 이제 막 하다가, 아, 진짜 왜 호랑이 나타났다고 그렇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어.
아, 재밌었어요.
<laughs> 사실은 오늘은 이제 또 뭐, 뭐 식사를 하거나 커피를 한잔 하면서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네네.
예.
뭐 뭔가 영상을 이제 제가 혼자서 기획하고 막 찍고 이러다 보니까는 뭔가 좀 원하는 그런 영상들이 있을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그런 거를 좀 최대한 의견을 수렴을 해서 좀 이제 앞으로 영상을 또 좀 만들어 보고 뭐 그렇게도 해보고 싶은데, 조금 뭔가 부족하다거나 약간 좀 그런 게 있으면은 나중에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예, 지금 당장 또 바로 물어보면 또 기억 안 나실 수도 있으니까, 예, 피드백도 좀 받고 좀 그러고 싶어서.
아,
네.
근데 전화 저기 두카트 타시는 분은 우리가 피드백 해주기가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걸요, 안 그래요?
아, 맞아요.
어, 그런가요?
예, 뭐 그냥 아무런 생각이 없어요.
아, 그런가요? 어.
우리 눈앞에는 연예인 같으신 분이 딱 계시니까 와 하면서.
어우.
어, 근데 이제 문득 드는 생각인데 프레임 슬라이더 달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예. 네. 지금 프레임 슬라이드 달고 있어요.
아, 달고 있어요.
예.
아, 아쉽네. 하나 그 제가 이 차 사면서 떼고 저는 라이테크 제품을 바꾸면서 떼놓은 게 있는데 혹시 그 전에 게 보니까 무슨 에이씨?
네네네.
무슨 어쩌고 해서 가격은 보니까 한 삼십만 원 돈 하더라고요. 근데 안 쓰시, 아, 그 없으시면은 드릴까 싶었는데.
어, 조금 줄일게요. 네. 아유, 마음만 받겠습니다. 저 프레임 슬라이드를 두 개를 달 수가 없어서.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마음만 받겠어요.
아,
고맙습니다. 예.
네, 역시 뒤에서 따라다 보니까 기억저장소님 그걸 실제로 보게 되네요. 말씀하시면서 왼손을 저렇게 까닥까닥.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자, 제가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이러면서, 아, 이러면서.
<laughs> 제가 얘기할 때 제스처를 진짜 많이 쓰는 편인데.
I got this weight on my shoulders slowing me down. I don't know how it came about. And why the world is spinning faster every night. I feel I'm stuck in reverse somehow. But it ain't no one's fault that I am stuck here. No one to blame this on. Feeling so hopeless. I keep on pouring salt on my wounds when I shouldn't stay.
일단 가보겠습니다.
I feel the pressure on me. How it's itching under my own skin.
저기 뒤에 분들 좀 먼저 보내드리고 갈게요.
네.
저희는 어차피 좀 천천히 가니까.
I gotta move on, gotta move on right now.
여기 이제 터널 하나 지나고 나면은 그 경사가 좀 되게 높거든요.
네, 알아요.
네, 네네네. 어, 레플리카는 힘들겠는데?
오, 오,
<laughs>
오,
손목 괜찮아요? <laughs> 네.
아유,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제가 죽겠습니다, 지금.
<laughs> 네.
저도 이거 포지션 알차라서.
아, 그래, 맞다. 저것도 아까 많이 누워져 있더라.
어, 오랜만에 오니까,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
아이고야, 일 단 놓고 가야겠다.
조심히, 조심히 천천히 오세요. 저도 천천히 갈게요. 아, 이거 괜히 미안하네. 내만 편한 것 같아. <laughs>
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같이, 같이 힘들었어야 되는데. <laughs> 네.
저는 요 대구 사람이다 보니까 경남 지리를 잘 몰라요.
어, 네네. 네네네.
어, 그죠.
게다가 개별 탈 때는 내비를 할 수 있는데 네.
네.
차는 내비가 없잖아요.
네.
맞죠, 맞죠.
그래갖고 목적지 설정해놓고 때는 연결해놓고 이제 뭐 오백 미터 우회전입니다 이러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이쯤이면 되겠지 하면서 우회전 찍하면 갑자기 띵동 경고를 이탈하 하면
<laughs> 아, 그게 그런 거 있다니까, 진짜. 이게 안 보면은, 맞아요. 진짜 그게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네, 그래가지고 꽉 하면서 또 유턴짜리까지 갔다 돌아오고 내비상으로 분명히 사십 분 거리인데 한 시간 반 걸려서 갔어요.
<clears throat> 음. 아, 네. 그러니까 핸드폰 거치대로 어떻게 달 수 있는 방법을 빨리 찾으셔야 될 텐데.
네.
어, 탱크백 이런 거는 안 되나요? 계기판 위치 자체가 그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변을 하려고요.
네.
<laughs>
<laughs>
바이크, 바이크를 뭐 고치기보다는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아주 좋은 또 방법이지 않나 싶네요.
네.
<laughs> 제일 시원하다.
네. 네.
<laughs>
고민은 다음 차주한테 넘겨버리고.
예.
<laughs>
<laughs> 사운드 잘 잠겼을라나? 튜브라도 열일하고 있죠 지금.
네. 응? 응?
<laughs> 갈게요. <laughs>
Standing in the doorway, feel you smiling on the phone. Funny how smallest things always mean the most.
그냥
아닙니다, 아닙니다. 웃자고 장난, <laughs> 장난친 거예요.
싫어하지 않을까요, 구독자분들이.
<laughs>
<laughs>
네, 아.
Salt and stone.
진짜 순서.
Call you when I need reminding I am not alone.
이렇게 또 우리는 기억저장소님 한 편의 기억, 기억이 되는 거네요.
네.
어, 그러게요.
어, 우리, 우리 모두의 기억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네.
제 이야기 들었을 때는 좀 어떠셨습니까?
어, 얘기 들은 게 없는데요.
그래요. 오케이.
<laughs> 네.
오케이.
어,
어, 내가, 내가 분명 그 얘기 해달라 그랬는데.
어떤 얘기요?
그, 영상 보고 아이씨 샀다고. <laughs>
어, 아, 그 얘기를 하셨었나? 잘 기억이 안 나요, 이게. <laughs>
오케이.
부모님이 상처받을 것 같아요.
아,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미안해. 내가 거짓말로라도 했었어야 했나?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그래. 그 얘기를 하긴 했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떤 거요?
그, 알식스 보고 샀다고. 너무 늦었나요? <laughs> 아, 근데 아무튼 근데 저는 근데 뭐, 뭐 얘기를 뭐 듣던 안 듣던 그런 얘기 자체가 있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저한테는 영광스러운 것 같아요.
네.
저는 근데 뭐, 아, 제가 바이크를 잘 탄다든지 바이크를 많이 안다든지 뭐 그렇게 특출난 사람이 아니고 그냥 영상 찍으면서 바이크 타는 사람인데 그런 저에게 이제 영상을 보면서 귀감을 받았다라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고맙고 또 좀 뿌듯한 일인 거죠.
네.
네.
아, 또 뭐 약간 그 기억저장소님의 특유의 매력이랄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어 그 뭐 저 스트리트 파이터 타시는 분 말씀대로 영상이 마음에 많이 와닿는 것 같아서 언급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어. 아, 고맙습니다. 진짜 오늘 두 분 진짜 함께 해주셔가지고 진짜.
뭐라 해야 되지? 그런 시청자 어, 뭐 이런 거 아, 마성의 매력이.
네. 마성의 매력.
아, 진짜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근데 이게 항상 인터넷상에서 댓글로 주고받고 이렇게 하는 거에는 좀 뭔가 한계가 있잖아요.
네.
네, 이 뭔가 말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도 이렇게 뭔가 목소리가 묻어나고 감정이 묻어나 있어야 이렇게 와닿는 게 있는데, 항상 이게 커뮤니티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뭐 와닿는 게 좀 덜했는데 오늘 직접 만나 뵙고 이렇게 두 분 얼굴 보면서 얘기하면서 같이 밥도 먹고 짧았지만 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게 좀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어, 뜻깊은 것 같아요. 예.
저희가 훨씬 더
너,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고맙습니다.
아.
Feel the pressure on me. How it's itching under my own skin.
네, 수고하셨습니다.
It's getting real hard to breathe. I gotta move on, gotta move on right now. I feel the pressure.
자, 여러분들, 어, 오늘 <laughs> 멘트 하는 거를 지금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어, 만나자마자 바로 구독자분들과 인사 나누고 또 이야기하고, 어, 정말 즐거운 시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솔직히 말해서 진짜, 어, 많은 분들이 참여를 또 해주셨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 또 짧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짜, 어, 제가 이게 첫 어, 단체 모임 라이딩을 만들었던 것에 대해서 조금 부담을 줄일 수 있었던 시간이기도 했어요. 어찌됐건 다들 사정이 있으셨고 또 제가 아무래도 날짜를 아무래도 일요일이 아닌 토요일에 잡다 보니까, 어, 참여가 좀 어려우셨던 분들, 그리고 또 개인 사정이 있으셨던 분들, 어, 이런 분들 모두가 각자의 일이 있었기 때문에 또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쉽게도 참여를 못했지만 우리에겐 또 다음에